기사도 그래서 이애란
아, 잘 하고 있죠. 예, 예,
아까도 하신 말씀이 핵심이에요. 이게 있잖아요. 우리가 왜냐면 자치행정과라고 있는데 얘네들이 뭐냐면 얘네는 통일부에서 하는 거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게 양쪽에서 이렇게 밀리는 거예요.
예, 예,
그리고 사실 아까 제가 하려고 했던 기본 얘기가 뭐였냐면 미국 가보니까 미국은 커뮤니티를 활성화시켜요. 그래서 자기 나라 난민은 자기네 나라, 자기 나라 사람들이 이렇게 케어하도록 해서 네트워킹이 이제 잘 돼 있더라고요. 근데 우리는 지금 네트워킹이 안 돼 있어요. 왜냐하면 우리도 북한에서 모르던 사람이잖아요. 여기 왔는데 누가 왔는지 몰라요, 사실. 그러면 민관이 이게 이제 우리 탈북자들 그 커뮤니티하고 이 관이 이게 커넥션이 돼야 되거든요. 근데 여기는 우리를 접근 못하게 이렇게 방지하더라고요. 내가 아까 그 얘기를 하려고 그러는데 소리를 지르는 바람에 얘기를 못한 거예요.
아, 충분히 알아, 무슨 취지인지.
아니, 나 너무
예, 예, 예,
황당한 거예요. 이게 그리고 30% 들어간 게 문제가 아니라 걔네들이 일 안 한단 말이에요.
예. 그럼,
다 기관장이 일을 시키는 거 아니에요.
부장급이 없고 그러니까 뭐, 그게 30%가 눈 가리고 아우면
그러니까 그리고 이번에 전화기가 제일 문제더라고요. 통신비가 통신비 때문에 전화가 끊기니까 완전 빠진 거예요. 그래서 나는 오늘 그런 얘기를 좀 하려고 했는데 아니 얘기도 하기 전에 확 끊어버리니까.
그러니까
앉아서 진행하실 거예요?
아니 뭐 서서
예, 뭐, 네, 간단하게 하겠습니다.
아 예. 아, 교수님 오래간 어떻게 잘 됐어? 아, 조금
벌써 했어요. 제가 자를 거예요, 목사님. 네.
조금만.
예, 뒤로 갈게요.
아, 교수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예, 오래간만입니다. 아, 예. 지금 부산에서 하나센터.
3년 하다가 이제 끝났고요. 지금은 학교 안에 그냥 하나센터라고, 동아대학교 하나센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부산대학교 안에? 동아대학교 안에. 그동안 교수님께서 이제 북한과 관련된 여러 가지 활동들을 많이 하시는 걸 TV에서 많이 뵀었는데 책을 못 뵙다가 오늘 뵈니까 너무 반갑습니다.
예,
예. 오늘 이렇게 정병국 의원님께서 이 문제를 해결하시고자 이 미팅을 만들었습니다. 근데 탈북자들이 자기 살아가고 있는 거에 대한 안타까움을 토로하다 보니까 어떤 거는 핵심을 좀 지켜가는 것도 있고 국가가 모든 걸 해결해 줄 수는 없지 않습니까? 각자가 해결해야 되는 부분인데 먼저 제가 느낀 것은 탈북자들이 상당히 국가 의존적으로 지금 있어요. 예.
이 부분에 대해서 국가가 사인을 잘 줘야 되는 거예요, 사실은. 근데 그쪽으로 계속 그렇게 가다 보니까 또 이제 거대 정부 이렇게 해서 국가가 다 책임져야 되는 지금 가고 있는데 이렇게 하게 되면 절대 되는 게 아니죠, 사실은.
박사님 너무 어두워요. 너무 어두워요. 앉으시는 게 훨씬 나을 것 같아요.
그래요. 그러면 다시. 그래서 교수님 다시 시작할게요.
네.
교수님 안녕하세요. 지금 부산에서 하나센터
네, 동아대학교 하나센터
거기는 뭐 대학생들이 많이
아니요. 부산 하나센터 3년 동안 일하다가 정부 지정은 끝났고 학교 안에 하나센터라고 해서 탈북민들과 함께 일하는 공간에서
어떻게 운영이
촬영해요.
뭐 탈북민 지원이나 또 여러 가지 사업들을 저희가 함께 하고.
혼자 단체들과 같이 하는
그렇죠. 네.
그러면 탈북 단체들이 뭐 몇 개가 같이 이렇게 이제.
아니요, 그런 개념은 아니고.
네. 그러면 어떻게 그냥 일반 개인적 단체들이 와서 이제 하나센터 이렇게 김태희 씨도 부산에
아니, 거기 경남
경남인가요? 부산에 가깝지.
황현정 단장이 부산에 있고요.
그 탈북자들을 이렇게 만나면서 가장 어려운 점이 뭐예요?
국내에 와 있는 탈북민의 수가 34,000명, 그중에 70%가 여성이거든요. 근데 그 여성 가운데 또다시 70%가 중국에서의 생활 경험이 있었던 여성들이죠.
그게
네, 결국은 여성은 어머니라는 개념이고 모성애가 있는데 중국에 자녀를 두고 왔거나 또는 자녀를 같이 한국에 왔더라도 이 아이가 한국어를 잘 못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학교 적응도 어렵고 또 아버지가 없이 한부모 가정이다 보니까 어머니가 나가서 일을 하기가 굉장히 어려운 거죠. 그러니까 이번에 고 한성옥 씨 사건도 마찬가지, 사고도 마찬가지지만 고 한성옥 씨 사고도 마찬가지지만 결국은 중국에서 생활하다가 들어와서 그 아이를 제대로 양육시키는 데가 없고 또 믿고 맡길 만한 데도 없다 보니까 이 여성이 결국은 혼자 그 모든 아픔을 끌고 간 거죠.
이제 교수님 말씀하셨는데 70%가 중국에서의 어떤 연고를 가지게 된 거죠. 이번에 한성옥 씨 사건도 구체적으로 알아보면 중국에서 인신매매로 인한 강제 사건, 그게 제일 문제예요. 그래서 거기에 이제 아이를 하나 두고 여기로 오다 보니까 여기가 조금 자리 잡히니까 엄마의 모성애가 그 아이를 또 그 아이 때문에 결국 그 남편을 다시 만나게 된 거죠. 그 남편은 사실 자기가 원해서 만나는 사람이 아니지 않습니까?
그렇죠. 네.
그런데 여기 와서 생활하는 과정에 지속적으로 폭행을 당했다고 그래요.
대부분의 중국에서 생활하는 우리 탈북 여성들, 국내 들어오지 않은 지금 중국에 있는 여성들도 그렇고, 또 중국에서 살다가 국내 오신 분들도 대부분 중국에서 삶을 내가 짐승과 같은 삶을 살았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한마디로.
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그 집안에서의 구타나 학대나 그 모진 것들을 다 견디고 그렇게 살았던 경험들을 갖고 여기 왔으니까 결국은 중국에 남아있던 아이 또는 여기 온 아이에 대한 그 모성의 마음이 당장 큰 거죠.
네.
그러다 보니까 우리는 그 탈북 여성에 대해서 정말 맞춤형의 심리적인 상담을 하든지 아니면은 그 중국에서 경험했던 그 트라우마를 극복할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들이 있어야 되는데 우리는 똑같이 그냥 탈북민 또는 북한 이탈 주민이라는 이름 안에 그 모든 영역들을 다 지금 넣고 있는 상황이에요.
네. 네, 그래서 이 친구가 폭행을 계속 당했는데 둘째 아이는 한국에서 임신을 했습니다.
네.
근데 그 임신 중에 폭행을 당하다 보니까 이 아이가 간질병을 앓게 된다는 거예요.
네.
그래서 봐줄 데가 있다 그래도 맡길 수가 없었어요.
네.
왜냐하면 친정어머니가 아니면 간질병 환자는 다룰 수가 없어요.
그렇죠.
자기 엄마가 아니면 또 뭐 그 한성옥 씨의 친정어머니나 가까운 아주 혈연적인 관계가 있었으면 그 문제가 이렇게 되는데 그 친구가 다 보니까 이 사람을 그냥 일반적인 그 아동을 가진 사람으로 맡기고 그 일을 하지 그런 거를 제안을 했다고 그래요. 근데 이 사람은 사실 간질병이라는 걸 우리가 대놓고 말하기도 부끄러운 게 아동이죠.
어려운 상황이죠. 왜냐면 병이 없더라도 한국에서 그 아이를 돌볼 수 있는 시스템은 아직 갖춰져 있지 않는데.
예. 없는데 거기다 간질병까지 앓고 있으니까 정말 맡길 수가 없었단 말입니다. 그런데 아까 그 저쪽에서는 그 얘기가 좀 잘못된 거예요. 복지부에서 16일 날 조사를 했는데 두 번, 이 한성옥 씨 총 3번 찾아갔어요.
네.
토탈 3번 찾아갔는데 다 외면을 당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그 포기했겠죠. 아이도 또 계속 데리고 어디를 다닐 환경도 안 되고. 그래서 제 생각은 이 탈북자들이 이제는 뭐 대량 탈북을 시작한 지 한 20년이 넘었으니까 이제 숫자적으로 이제 가서 적응한 사람들도 물론 있고 숲에서 물건 이런 사람들도 있고 이런 사람들이 커뮤니티를 만들어서 이 자기 그 하나원도 그 기수가 있지 않습니까? 우리 기수에 누구누구 있었어. 이렇게 해서 이런 뭐 뜻이 통하는 사람들끼리라든지 이런 커뮤니티를 자꾸 만들어가야 되는 상황이다. 정부가 기본적으로 이런 실제로.
뭐 지금 정부에서 탈북자, 탈북민이라는 단어 자체를 꺼내기가 굉장히 어려운 그런 상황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정권의 눈치를 본다, 뭐 이렇게도 이제 표현이 있는데, 어쨌든 탈북민이라는 단어에 대한, 뭐 탈북민에 대한 존재 자체에 대해서 좀 이야기하기 꺼려하는 그런 전반적인 이런 상황이다 보니까, 뭐 탈북민에 대한 세심한 지원이라든지 또 정책에 대한 배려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아마 굉장히 어려울 것 같고, 또 그런 과정에서 당연히 그 사각지대가 발생할 수밖에 없는 상황인 거죠.
그 예전에는 탈북자 이 역량 강화 이런 프로그램들도 있었고, 그다음에 이제 다양한 그런 이벤트들이 있었어요. 근데 지금은 탈북자 단체들이 완전히 이제 이렇게 외면당하고 이렇게 압박을 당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우리가 뭐 자기들끼리만 활동하는 사람들끼리만 알지 이걸 필요한 사람이 누구인지 이런 걸 모르잖아요. 이런 전체적인 어떤 미팅 같은 것도 가끔 있어야 되는데 지금 전혀 그런 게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국가가 모든 걸 알아서 해결해 주는 거는 저는 믿지도 않지만 할 수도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거는 탈북자 개개인 스스로의 문제인데 스스로의 문제를 해결하는 가운데 주변의 도움이 필요하죠. 그러면 탈북자 이 커뮤니티를 더 확산시키고 강화시켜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무슨 생각 좀 그런 게 좀.
두 가지인 것 같습니다. 우리가 탈북민들이 여기 와서 적응하는 과정에서 늘 도움만 받고 봉사만 받는 대상이 아니고 남한 출신의 사람들을 도울 수 있는 그런 자립을 하는 것도 이제 굉장히 중요한 의미가 있을 것 같고, 또 하나는 탈북민들끼리 서로 커뮤니티를 만들어서 우리가 암이 걸려본 의사가 암 환자를 제일 잘 고친다 이렇게 얘기하기는 어려워요, 사실.
예. 아, 그렇죠. 아, 그렇지만, 예.
그렇지만 암을 걸려본 의사는 그 환자의 마음을 가장 잘 알고 있다라는 거죠. 그런 점에서 보면 탈북민들이 경험하고 또 겪었던 그 고통을 가장 잘 알고 있기 때문에 공감적 이해가 충분히 가능하죠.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우리가 잘 활용을 한다면 아주 작은 영역, 예를 들면 최일선에서 만나는 게 전문 상담사들인데 그 전문 상담사 영역들을 탈북민들이 직접 담당하면서 이 사각지대가 발생하지 않도록 인력에 대한 부분들을 확장해 나가는 것도 우리가 하나의 방법일 수 있고, 또 하나재단에서 뭐 탈북민의 수가 30%다 이렇게 이제 자꾸 얘기하지만 그것은 저는 눈가리고 아웅이라고 생각을 하는 게, 네, 왜냐하면 계속 이제 그런 지적이 나왔기 때문에 숫자로 30%의 탈북민을 채웠다라는 걸 보여주기 위함인데, 실질적으로 정책을 결정하거나 하나재단의 사업들을 주도적으로 풀어가는 과정에서 과연 탈북민들이 어느 정도 역할을 할 수 있느냐에 대해서는 굉장히 회의적이거든요.
예. 그건 아주 행정적인, 탁상 행정만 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탈북민 사회에서도 자꾸 하나재단에 대한 개편의 목소리가 나오는데, 또 하나 중요한 것은 그렇다고 탈북민 사회에서 그 하나재단의 모든 직원들을 100% 다 뭐 자립해서 그 탈북민들을 채워라, 이것도 사실 좀 무리한 요구인 건 맞습니다.
아, 그건 네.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탈북민이 가지고 있는, 그러니까 암에 걸려본 의사가 암 환자의 마음을 가장 잘 알고 있다는 그런 논리에서 탈북민들이 가지고 있는 그 공감적 이해 또는 전문성, 그런 것들을 잘 이렇게 역량을 활용해서 우리 탈북민 정책 지원에 좀 활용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회사의 정책은 위에 있는 top이 세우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이사장이 됐든 사무총장이 됐든 탈북자 한 사람을 저는 세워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냥 거기서 정책이 어젠다가 나오고 거기에 이제 디테일하게 하는 거는 밑에 사람들 일이지만 어쨌든 뭐 정책이 없는데 밑에 있는 사람이 할 수가 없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30%를 지금 채용했다고 하는 것은 한 사람 일자리를 창출한 측면은 있겠지만 그것이 탈북자 전체 사회를 아우를 수 있는 이런 것은 아니다, 이런 생각입니다.
네, 중요한 건 결국은 책임질 수 있는 자리에 탈북민이 가야 된다라는 거에 대해서는 저도 동의합니다. 결국 그러기 위해서는 그 책임 있는 자리를 수행할 수 있는 탈북민의 역량, 그리고 탈북민 커뮤니티 안에서 그 한 사람에 대한 어떤 존경심, 또 뭐 개인적인 자세, 이런 부분들이 충분히 검증이 돼서 단지 내가 북한 출신이기 때문에, 탈북민 출신이기 때문에 그 자리에 가는 것이 아니고, 네네, 정말 남북한 출신 사람들이 함께 어우러져서 정말 제대로 된 우리 탈북민들의 마음을 닦아주고 씻어줄 수 있는 그런 탈북민 출신 분이 그런 자리에 가는 것에 대해서는 저는 동의합니다.
그건 아니죠. 그건 아니죠. 그리고 저희가 이제 미국의 이민 재정착 이슈를 가지고 진행하는 프로그램에 갔다 온 적이 있습니다. 제가 거기에 가서 느낀 건 뭐냐면 대한민국의 탈북자 정책이 참으로 온정적이다, 이렇게 느꼈습니다. 온정적입니다. 정말 지원이 많습니다.
네네.
시스템이 너무 잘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형식상으로는. 그런데 문제가 뭐냐. 이 지원은 지원대로 가기 때문에, 이 정책은 정책대로 가기 때문에, 정책은 좀 누가 몰라요. 전 세계에서 아마 제일 좋을 겁니다. 미국은 보니까 이민 북한 대해서 할 많이 안 써요. 그리고 저희들이 제일 삐를 받았던 건 뭐냐면, 수단 난민은 수단인에게, 아프가니스탄에서 온 난민은 아프가니스탄인에게, 이렇게 이제 이게 구획이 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먼저 온 그 수단 난민이 나중에 온 수단 난민을 케어합니다. 그러니까 수단 난민이 비행기를 타고 오게 되면 공항에 누가 나가느냐? 수단 난민이 나가, 먼저 온 수단 난민이 나갑니다. 그래서 이렇게 안내를 합니다. 안내를 해서 그 다음에는 나머지 부분은 미국 자체의 복지 시스템이 있으니까 거기에 맞춰 돌아가는 거고요. 우리처럼 이렇게 뭐 남북 하나 재정이다 자연스럽게 만들어 놓은 것도 없습니다. 각자 커뮤니티를 작동을 해서 이렇게 이제 하고 있는데 아주 잘 돌아가고 있고요. 오래된 그 커뮤니티들은 완전히 안정적으로 예, 이런 그 하는 게 있었습니다.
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이탈주민 지원재단에다가 그런 걸 제안을 했죠. 우리가 정책 결정을 할 수 있도록 우리에게 권한을 좀 달라. 그것 때문에 싸우다가 검찰 조사까지 받고 막 그랬어요. 뭐 기분 나쁘다고. 예, 그랬는데 지금은 더군다나 정부가 지금 이런 북한에 대한 정책이 달라졌기 때문에 더군다나 커뮤니티가 없어요. 더군다나 커뮤니티가 없어요. 이 탈북자들은 탈북자들끼리 전화하지 상담사한테 전화하는 거는 아주 공적인 영역입니다. 이거는 사실 사람이 산다는 거는 공적인 영역이 아니라 사적인 영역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사적인 영역 하에서 해야 돼서 제가 몇 년 전에 이런 제안을 했던 적이 있어요. 적십자 복지단체가 지역별로 있잖아요. 여기에 탈북하신 60, 70대 노인 여성들을 좀 많이 뽑아서 활동비를 주더라고요. 그러면 이분들에게 니네 지역에 있는 탈북자들을 다 조사를 해서 좀 해라. 이렇게 했는데 그거 안 받아들여지더라고요. 그건 왜 그러는 거예요? 저는 북한 사람이 잘 모르겠는데.
결국은 뭐 우리가 찾아가는 서비스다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하는데 가장 최일선에서 탈북민들과 직접 접촉할 수 있는 그 사람들이 많아져야 되는데 그게 인력 수요상 또 그렇게 많이 채용할 수는 없는 상황이지 않습니까?
그렇죠. 아니, 채용이 아니죠, 그거는. 예, 채용이 아니고 어차피 그 노인들은 하는 일이 없잖아요.
네.
예, 노인들은 채용이 잘 안 되고 없으니까 제가 생각하기에는 자원봉사자를 꾸리되 자원봉사자를 꾸리되 무슨 교통비 정도만 지불을 해주면서 이렇게 지역 커뮤니티를 만들어가지고 이런 것들이 활발하게 움직이게 하면 구석구석 찾아갈 수 있고, 예, 한성옥 씨 같은 경우에도 그런 어머니한테들은 이 아이를 맡길 수 있었지 않았을까. 제가 하도 안타깝다 보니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좋은 의견인데 또 여러 가지 그 탈북민 안에서 또 이야기할 수 있는 그런 부분도 있을 것 같아요. 예를 들면 그 어떤 탈북민들은 내가 탈북민인지를 굉장히 또 숨기거나 또 같은 커뮤니티 안에 포함되지 않고 내가 남한에 왔으니까 남한 출신 사람과 함께 어울리겠다 이런 탈북민들도 있다 보니까 네, 그런 전반적인 사람들을 우리가 어떻게 이제 다 같이 통합하고 또 복지의 사각지대가 발생하지 않도록 해 나가는지 굉장히 중요할 것 같고 그 노인분들이 직접 찾아가서 자원봉사를 하고 또 그들이 탈북민의 그 금방 온 젊은 탈북 여성들을 함께 이렇게 커뮤니티하고 또 그런 부분들은 우리가 또 다른 관점에서 생각해 보면 그 예전에 그런 사업도 있었잖아요.
있어요. 예.
그러니까 실향민, 예를 들면 그 함경북도 뭐 해주 출신의 실향민이 6.25 때 전쟁 때 피난 온 실향민하고 또 탈북민 해주 출신 그 탈북민하고 함께 이렇게 커뮤니티를 만들어주자. 그러면 남북한 통합이 이루어지지 않냐 이렇게 했는데 그것도 잘 안 돼요. 왜냐하면 네네 왜냐하면 네.
그건 안 됩니다. <laughs> 우리도 할아버지 할머니가 6.25 때 월남했거든요.
그렇죠.
친척들하고 막 합니다.
네.
왜냐하면 너무 오래 떨어져 살았어요.
그러니까 그 똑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그게 세대가 다르다 보니까 또 왔던 실향민하고 지금 탈북민하고는 남한에 온 목적이 전혀 다르거든요.
예.
방법이. 그러다 보니까 먼저 온 탈북민 노인분이 어르신이 기존에 지금 오는 탈북민 젊은 사람을 함께 케어한다? 그것도 사실 굉장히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세대 간의 차이가 있기 때문에 이 금방 온 젊은 여성들이 과연 이 노인분들 어르신들에게 가서 함께 커뮤니티를 만들려고 할 것인가의 문제가 하나 있고, 또 하나 어르신들과 함께 우리가 뭐 이렇게 명절날 같이 모여서 그 정도는 가능하겠지만 그 어르신들이 이 엄마가 데리고 온 아이를 양육할 수 있을까? 돌볼 수 있을까? 저는 그것까지는 아니라고 보거든요.
아니 근데 제가 생각하기에는 관계망이라는 거는 한 줄만 있으면 금방 끊어지잖아요.
네네. 네. 아, 물론, 네네네. 네네네. 네.
그러니까 그래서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하나원의 기수가 있습니다.
네, 그렇죠. 네.
그 기수에 이제 사람들은 다 자기 누가 어쩌고 대체 다 알잖아요. 왔다 갔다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 하나원 이 기수 그리고 또 요즘은 자기네 지역에서 온 사람들의 또 모임이 있습니다.
네. 네.
예, 그리고 예, 지역 출신 모임이 있고 또 자기네 동네에서 저는 뭐 일하러 다니니까 새벽에 나갔다 밤에 들어가니까 누구 누군지 다 잘 몰라요.
지역 출신. 네, 네, 네.
그렇지만 이 집에서 노식 일 없이 다니시는 60, 70대 이 어르신들은 보니까 그냥 할 일이 없으니까 막 돌아다녀요. 뭐 아침에도 가고 막 이러면서 친하게 지내는 분들이 참 많이 계세요. 그러니까 저는 사회적 관계망이라는 거는 한 줄만 있으면 되고 여러 가지 이렇게 정말 짜여서 빠져나가지 못하게 해야 문제가 덜 생긴다라는 생각 때문에 그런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네, 전적으로 동감합니다. 같이 모아서, 네네, 그 커뮤니티 안에 다 들어와서 또 거기에 대한 뭐 아주 최소한의 재정적인 지원이나 이런 부분들이 이루어지면 결국 그게 자주 활동을 우리가 예, 그렇죠.
예. 그렇죠. 그러니까 자주 활동을 저는 많이 장려를 했으면 좋겠다.
네네네. 네, 장려하는 거니까 뭐 그런 굉장히 좋은 아이디어라고 생각이 드네요.
이런 말씀이고요. 또 정규직원을 많이 주시기 바랍니다. 예, 많이 가요.
좋아요.
예. 그래서 어떻게 앞으로도 좀 많이 관심 가져주시죠.
네, 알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